자, 지금까지는 우리 친구들이 전국 단위 자사고를 들어갈 때 어느 학교가 더 수월한가를 봤다라고 하면요. 이제는 학교의 분위기, 그 다음에 학교 졸업할 때 내가 정시랑 수시 어느 쪽을 더 사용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하는 페이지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자, 내신 경쟁 지수인데요. 예전에 표준 편차라고 하는 게 딱 있었죠. 그래서 그 표준 편차 그대로 사용하면 어느 정도의 학교의 분위기가 보이긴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일 차적으로 표준 편차가 사라졌어요. 여기 있는 표준 편차는 제가 A, B, C, D 비율을 가지고 대표값을 활용해서 어, 숫자를 환산했는데요. 구십구, 팔십구, 칠십구 점을 사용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표준 편차가 맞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내용들을 전년과 비교해서 정리를 좀 해봤고요. 그런데 재미있는 게 있어요. 과연 여기 지금 제가 표시하는 현대청운고, 북일고, 하나고가 표준 편차가 벌어질 만큼 학생의 실력 차이가 뚜렷한 곳인가? 그렇지는 않거든요. 굉장히 경쟁이 치열한 학교입니다. 자, 그런데 이 학교의 특징을 보니까요. 평균 A 비율이 굉장히 낮습니다. 즉, 학교 시험이 어려운 곳을 고수한 학교들이죠. 그런데 올해 한일고, 상산고 등 갑자기 평균 A가 확 올라간 학교들이 있어요. 이 학교들은 어, 이천이십팔 대입에서 A 비율이 높아지는 것을 어, 분명히 수능에서 반영할 때 케어를 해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A 비율을 높여놓자라고 전략적으로 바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열 개 전국 단위 자사고뿐만 아니라 사실은 지금 현재 전국에 있는 모든 학교들이 A 비율을 조절하고 난이도를 조금 더 쉽게 만드는데 약간의 모습들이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도 같이 설명드리면서 뒷페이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표의 아래쪽은요, 이천이십사 학년도, 한마디로 작년도 고등학교 일 학년 기준이고요. 위에 거는 지금 현재 고등학교 일 학년의 표준 편차입니다. 그래서 A, B, C, D 비율까지 쭉 정리를 해봤는데요. 보이시는 것처럼 첫 번째로 예전에는 열 개 학교 평균 A 비율이 사십 퍼센트였는데 지금은 사십칠 퍼센트까지 올라왔다라고 하는 엄청난 숫자의 변화가 보이고요. 거기에다가 문제가 쉬워지다 보니까 표준 편차가 줄었다라고 하는 것도 확실하게 보여집니다. 어? 그럼 이제 여기서 끝, 끝이 하는 내용을 좀 더 볼까요? 재밌는 거는요. 보이는 것처럼 이 네 개 학교가 참 재미있는데요. 현대청운고등학교, 민사고, 그 다음에 포항철고등학교, 김천고입니다. 김천고를 제외하고 세 가지 학교의 특징은 학교에서 일반 정원 인원이 줄고요. 그 부분을 지역 전형이라던가 아니면 사회배려 전형으로 바뀐 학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가 넓어져요? 표준 편차가 벌어졌다라고 하는 게 보여지죠. 자, 또 한 가지, 그중에서 포항철고등학교도 분명히 일반 정원이 줄어들었는데요. 차이점이 있어요. 포항철고등학교는 일반 계고 인원이, 일반 인원이 줄어든 데 반해서 포항시 인원이 늘어났고요. 오히려 임직원 전형이 늘어나고 사회 전형이 늘어났습니다. 그러면서, 어, 오히려 경쟁이 더 안정적인, 즉 임직원 전형보다 포항시 전형이 훨씬 아이들이 공부 잘한다 보다, 이런 것들을 좀 볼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직접적으로 우리가 일반 전형에서 사회 전형으로 빼앗긴 현대청운고나 민사고 같은 경우에 확실히 경쟁력이 차이가 나면서 표준편차가 벌어지는 게 보입니다. 자, 그런데 김천고등학교 보시면요. 김천고등학교는 가장 우리 표준 편차가 줄어든 학교입니다. 자, 그런데 왜 그런가 보니까요. 전년에 비해서 올해가 경쟁률이 삼십이 퍼센트나 성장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요, 일 점 사 명 중에 한 명, 사실은 이제 다른 데 미달까지 생각해보면요, 거의 일 대일로 뽑았다라고 하면 이번에는 우수한 친구들 추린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표준 편차가 줄어들었다라는 모습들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표준 편차와 에이비유를 따지고선 학교들을 바라보는 거는요, 한 학교 한 학교 더 섬세하게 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 중에서 포커스를 가진 학교 한 군데, 민사고입니다. 자, 민사고는 전년에 비해서 사회전형과 강원전형으로 선발을 하면서 확실히 표준 편차가 벌어지긴 벌어졌다. 그래서 걱정을 했지만 그래도 민사고는 민사고더라 인 겁니다. 어, 교육 방향의 변함이 없이 그대로 가는 것도 대단하다고 보고요. 우리가 즉, 어, 사회전형이랑 강원전형이 민사고로 가는 게 내신 따기 어려서 힘들어한다? 저는 지원을 해보고서 거기서 같이 민사고의 교육 정책에 따라서 열심히 따라간다라고 하면 오히려 더 좋은 퍼포먼스를 내지 않을 수 있을까 생각을 하고요. 민사고 지원 앞으로도 계속 강력 추천을 합니다. 즉, 그런데 영어는 잘하긴 잘해야 되겠죠. 두 번째 포커스인 학교가 한 군데 있었는데요. 바로 이 두 학교, 천안북일고와 김천고등학교입니다. 이 천안북일고와 김천고등학교는요, 경쟁률이 전년 대비 많이 상승했어요. 그런데 한 학교는요, 표준 편차가 똔똔이긴 하지만 천안북일고는 표준 편차가 사실 약간 늘어난 거나 다름이 없다. 국어가 좀 쉽게 나와서 그런 거고요. 상황이었었고요. 반대로 김천고등학교는 엄청나게 좋아졌죠. 왜 그런가라고 생각해봤더니요, 지금 천안북일고등학교의 친구들은 일반 전형의 경쟁률이 계속 상승하면서요, 최상위권 친구들과 그리고 광역지역과 기타 다른 전형 지역 친구들이 편차가 점점 벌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천안북일고등학교 최상위권 친구들의 경쟁력이 점점 강해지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천안북일고에서 매우 높은 등급을 받아서 의대 혹은 스카이를 가볼까라고 하는 것들은 조금은 좀 더 부담일 수 있다. 하지만 앞으로도 변함없이 음, 성대부터 시작해서 중앙정도까지 가는 라인의 입시는 확실히 메리트가 있을 것이고요. 일반 광역 친구들의 지원은 고민해볼 필요도 있을 것이다.